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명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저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뇨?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아멘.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수요예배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말의 영어의 뜻은 worship이라고 하는데, worship이라는 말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봐서 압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보면 모든 것이 헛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가치가 있고 영원히 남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고, 우리가 세상을 마칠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것들이 하나님 앞에 다 상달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찬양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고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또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강해 5번째 시간인데요. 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첫째는 사랑이 풍성하기를 원했고, 두 번째는 진실하고 허물이 없는 삶을 살기를 원했고, 세 번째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육신의 열매만 맺을 것이 아니라 의의 열매가 풍성하기를 원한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 세 가지가 있을 텐데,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 살 때 진실하고 허물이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또 그리고 이 땅에서 의의 열매를 많이 맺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세상에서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을 응답해드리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저녁에는요, 복음의 진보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복음의 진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첫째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창조 목적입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은 이게 하나님 앞에 포커스를 두고 초점을 하나님 앞에 두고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사는 모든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광이라는 말은 바로 스파트라이트, 무대에서 배우가 딱 나타나면 그 배우에게 스파트라이트를 쫙 비치지 않습니까? 인생은 연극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나타날 때 나에게 스파트라이트가 떨어지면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죠. 우리는 피조물이고 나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유언이고 지상명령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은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 삶이 복음의 진보가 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삶이 복음의 진보가 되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너희들도 복음의 진보가 되는 삶을 살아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었다는 말은요, 이게 바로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는 말은 여러분의 신앙이 성장했다, 복음의 진보가 된 거죠. 여러분의 삶이 더 확장되었다, 그게 복음의 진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꼭 이렇게 나가서 무엇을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나의 신앙이 성장하면 복음이 진보가 된 것이고, 여러분의 삶이 확장이 되면 그것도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런 복음의 진보가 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는 사도 바울은 자기 예를 들고 있어요. 자기 예 첫째는 여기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 사도 바울이 당한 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매일매일 당하는 일이 있어요. 어떤 분은 기쁨을 당하는 일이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또 슬픔을 당한 일이 있을 것이고, 우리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에게 마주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어떤 일을 당했느냐 하면은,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은요, 로마 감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감옥에서 갇혔었지만은 빌립보에서도 또 한 번 감옥에 갇힌 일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그 복음을 전하죠. 복음을 전하는데 귀신 들린 점하는 여자의 점하는 사람의 여종이 귀신이 들렸는데 그 귀신을 쫓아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여인이 점을 쳤는데 점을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귀신이 쫓겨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여종의 주인이 이제 사도 바울을 붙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고 찬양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은 바로 그 간수, 거기 지옥이, 아니, 지진이 나서 문이 열리고 그 다음에 간수장이 그걸 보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서 복음의 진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현재 로마 감옥에서도 지금 감옥에 갇혔는데 이 감옥에 갇힌 걸로 인해서 그 로마 시위대 안, 시위대라는 것은 로마의 그 황실에 있는 그 경비대들을 이야기합니다. 그것과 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당한 일은 감옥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이 감옥에 들어가면은요, 원망하고 불평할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복음 전하다가 잡혔으니까 원망하고 불평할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뭘 했느냐? 이 대신 두 가지 일을 했는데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이것이 이제 복음의 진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진보가 되는 일을 하려면은 특별히 당한 일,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나 기쁜 일을 당했을 때나 여기는 감옥을 자기 예를 들어서 감옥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어려운 일을 당했죠. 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요? 원망 불평 안 하고 그는 대신 기도하고 찬양했더니 오히려 그 시위대 안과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서 결국 이게 돼서 뭐가 됐습니까? 복음의 진보가 됐다는 거예요. 복음의 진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어떤 큰 일보다도 현재 여러분들이 당한 삶 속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 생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자기 뜻에 맞지 않고 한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해야 돼요. 그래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 당한 일이, 이 이유가 뭐냐? 여러분, 잠언서 3장 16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범사를 주관하신다고 그랬어요. 범사를 주관하신다. 그러니까 이 범사라는 게 뭡니까? 감옥도 범사잖아요. 감옥에 들어가는 일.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좋은 일만 하시는 것은 아니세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하나님은요, 이 당한 일, 감옥에 들어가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이 복음의 진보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걸 사람들이 몰라요. 아, 예수 믿다가 예수 믿고 그냥 모든 것이 만사 형통되면 할렐루야 하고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이건 뭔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자녀를 통해서 때로는 우리 삶 속에 사업을 통해서 직장을 통해서 어려운 일을 왔어요. 그럼 그 어려운 일을 왜 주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잖아요. 성경에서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떨어졌는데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떨어진다. 하물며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속을 입은 여러분들을 그런 어려운 일이 왔을 때 하나님이 그냥 놔두셨겠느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범사를 주관하시는데 바로 그 이유는 복음의 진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항상 포커스를 거기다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내게 이런 일이 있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 뜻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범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 뜻이 뭐냐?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하나님 뜻을 주는 거예요. 아, 이 기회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내 신앙이 성숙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는 이런 신앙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바로 그게 전화위복이 되는데, 전화위복이라는 걸 사람들이 말은 잘 사용하면서 전화위복이라는 어려움이 좋은 일로 바뀌는 건데, 그 어려움이 불평하고 원망으로 인해서 어려움으로 끝나서는 되지 않는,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왜 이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유는 뭐냐? 이 범사를 하나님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뭐냐? 바로 복음의 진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의 진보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뜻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유는요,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그래요. 유익. 여러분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성경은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요셉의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죠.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지금은 노예가 없지만 옛날에는 노예는요, 노예로 팔려가면 평생 자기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식 아주 노예로 그냥 인생을 마치게 되는 거예요. 노예가 얼마나 자기 것이 없어요. 주인의 소유예요. 주인이 생명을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인에게 준 거예요. 그런 노예로 팔려갔을 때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에서 맡겨진 일을 잘 감당했더니 하나님이 전화위복을 시켜주지 않습니까? 가정 총무가 되게 하고, 또 감옥에 들어갔는데도 거기서 감옥의 총무가 되게 하고, 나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 하여튼 모든 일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게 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8장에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 협력해서 선을 이뤄주셔. 온전하게 협력해서. 협력해 선을 이뤄주신다는 말은 뭐예요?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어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난당할 때, 이런 어려운 일 당할 때 좋은 일도 이게 나에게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좋은 일은 나에게 정말로 유익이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일은 우리에게 당하는 이런 어려운 일도 우리에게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주셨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런 지금 감옥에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신앙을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진보라는 것은요, 현재 나의 삶 속에서 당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 이렇게 믿으시고, 이제 우리가 꼭 한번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좋은 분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여러분들이 고통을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이유는 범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되느냐? 약속하신 것을 꼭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약속이 뭐 신뢰는 약속을 이루시는 것, 신뢰라는 약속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을 이루시는데 이 약속이 뭐예요? 우리 성경에 주신 말씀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대로 이렇게 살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하면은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거 아닙니까? 지금 복음의 진보는 신앙 성숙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는 거기 때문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 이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시는 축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마치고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또 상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기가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으니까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만의 하나님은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똑같이 여러분과 저에게 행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는 때로 내 힘으로 당하기 어려운 그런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아, 이것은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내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내게 유익한 것이다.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나쁜 걸 주시지 않습니다. 나쁜 위장된 포장, 위장된 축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쁘게 왔는데 그것이 협력해 선을 이루어서 좋은 것으로 이루시는 분. 그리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변치 않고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이 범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범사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가 하는 일이 형통하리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어려운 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참 멋진 것은 어려운 일이 왔을 때 어려운 일이 전화위복이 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고 놀라게 되고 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전파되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시위대 감옥에 들어가서 있는 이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살았길래 많은 사람들에게, 시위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되었는가? 바로 사도 바울의 복음이 진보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도 삶 속에서 날마다 어떤 당한 일들을 그냥 내 생각으로만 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복음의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 내게 주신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믿음으로 사시어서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